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당장 이 영상을 멈추지 마십시오. 아니, 멈출 수도 없을 겁니다. 믿기 힘든 이야기가 지금 여러분 눈앞에 펼쳐질 테니까요. 캄보디아와 태국 두 나라 사이에 전쟁이 터졌다는 소식 혹시 들으셨습니까? 저 멀리 동남아시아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 쉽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강 건너 불 구경하듯 이 뉴스를 흘려버린다면 여러분은 엄청난 착각을 하고 계신 겁니다. 전쟁, 그것은 언제나 예측 불가능한 비극의 시작입니다. 단순한 국경 분쟁이라고 치부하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생명과 평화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 비극적인 소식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평화는 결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며 언제든 깨질 수 있는 깨지기 쉬운 유리와 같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2026년 1월 현재 캄보디아와 태국 국경에서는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살벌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프레아 비에아르 사원, 그 아름다운 이름 뒤에 숨겨진 잔혹한 역사의 그림자가 지금 다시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문화유적지가 아닙니다. 이곳은 수많은 갈등과 피로 얼룩진 과거의 상징이자 현재의 불씨가 되고 있는 곳입니다. 당그레크 산맥 일대는 수세기 동안 양국 간의 분쟁 지역이었고 2025년 7월 24일 결국 양국 군대 간 충돌이 발생하면서 피해 서막에 올랐습니다. 이날은 역사에 캄보디아-태국 국경 분쟁의 재점화로 기록될 것입니다. 불과 20여일 만에 101명이 사망하고 100만 명이 넘는 피란민이 발생하는 참혹한 현실, 이 숫자들이 여러분의 가슴을 때리지 않습니까? 사망자 한 명 한 명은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이었고 100만 명의 피란민은 한순간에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는 무고한 사람들입니다. 국경은 폐쇄되고 경제적 제재와 외교적 마찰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양국 경제는 물론 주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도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서로가 먼저 총을 쏘았다고 주장하는 비겁한 변명 속에 무고한 생명들만 희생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태국이 선제 공격을 했다고 목소리를 높이며 국제사회의 개입을 요구하고, 태국은 캄보디아가 먼저 협상을 깨고 총격을 가했으며 자신들의 정당한 영토를 수복하는 과정이라고 반박합니다. 어느 쪽의 주장이 진실이든 그들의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잠시 휴전 합의가 있었지만 그 평화는 채 일주일도 가지 못했습니다. 평화는 한번 깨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국경 지역에서는 드론 침범, 지뢰 폭발, 그리고 영토 불법 점령 논란 등 끊임없이 도발과 갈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씨는 다시 살아났고 군사적 긴장은 이제 폭발 직전입니다. 언제 다시 전면전으로 확대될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태국은 급기야 안보 불안을 이유로 캄보디아 국경에 콘크리트 장벽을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21세기 세계화 시대에 국경에 장벽을 쌓겠다는 발상 자체가 얼마나 이성적이지 못한지, 그리고 얼마나 시대착오적인 발상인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장벽은 물리적인 분리뿐만 아니라 양국 국민들의 마음의 벽까지 더욱 높게 쌓을 것입니다. 서로를 향한 불신과 증오가 극에 달한 지금 이 비극의 끝은 어디일까요? 미국과 중국 같은 강대국들이 중재에 나섰지만 섣부른 평화 선언만으로는 이 분쟁의 뿌리 깊은 갈등을 해결할 수 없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강대국들의 개입은 사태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동남아시아의 작은 두 나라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라고요? 아닙니다. 이 전쟁은 전 세계에 경종을 울리고 있습니다. 평화는 결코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며 강력한 국방력 없이는 지켜낼 수 없다는 냉혹한 진실을 말입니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민족들이 국방력의 부재로 인해 비극을 맞이했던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저 멀리 동남아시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끔찍한 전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안보는 과연 안녕한가? 대한민국의 국방력은 과연 튼튼하다고 말할 수 있는가? 혹시 우리 주변에도 프레아, 비해아르 사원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분쟁 지역은 없는가? 대답은 명확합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안보 시스템을 갖춘 나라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캄보디아와 태국의 비극을 보면서 더욱더 우리의 안보를 굳건히 해야 할 필요성을 절감해야 합니다. 우리의 국방력은 단순히 나라를 지키는 것을 넘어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는 중요한 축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의 역사적 경험 속에서 얻은 피와 땀의 교훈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수많은 외세의 침략 속에서도 굳건히 나라를 지켜왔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구려의 광개토대왕부터 이순신 장군의 불굴의 정신까지 우리는 단 한 번도 외세에 의해 완전히 굴복당하지 않았던 강인한 민족입니다. 이런 강인한 정신력과 함께 우리는 현재 세계 6위권의 국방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작은 반도 국가에서 세계적인 국방 강국으로 발돋움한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유한 최첨단 무기 시스템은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F-35A 스텔스 전투기들은 최신 기술로 무장하여 대한민국 상공을 철통같이 수호하고 있으며, 이지스 구축함들은 첨단 레이더 시스템으로 바다의 모든 위협을 감시하고 대응합니다. K2 흑표 전차는 지상의 어떤 적도 막아낼 수 있는 강력한 방패이자 창이며, K-9 자주포는 정밀 타격 능력으로 적의 위협을 무력화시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랑스러운 국군 장병들은 최정예 훈련을 통해 언제든 조국의 부름에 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육해공군 및 해병대의 모든 장병들은 혹독한 훈련과 끊임없는 자기 개발을 통해 최고의 전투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족과 조국을 지키기 위해 밤낮 없이 땀 흘리고 있으며 때로는 목숨을 걸고 임무를 수행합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노고와 투철한 애국심이 바로 대한민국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캄보디아와 태국처럼 국경 문제로 끊임없이 갈등을 겪는 나라들의 비극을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안보는 공기처럼 중요하지만 공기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평화로울 때조차도 우리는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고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의 안보는 결코 저절로 지켜지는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이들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막대한 투자를 통해 비로소 얻어지는 값진 결과물입니다. 대한민국은 과거 전쟁의 아픔을 겪었기에 평화의 소중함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6.25 전쟁이라는 뼈아픈 경험을 통해 평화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처절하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방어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세계 평화 유지에도 적극적으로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청해부대가 소말리아 해역에서 전 세계 선박들을 해적으로부터 보호하고 한빛부대가 남수단에서 의료 지원과 재건 활동을 펼치며 평화의 씨앗을 뿌리는 모습들을 보셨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강한 국방력을 바탕으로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서 역할을 다하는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발전하고 진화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국방과학기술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우주기술 등 4차 산업혁명 기술과 융합하여 더욱 강력하고 지능적인 국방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무인 무기 체계 개발, 사이버 안보 강화, 우주감시 능력 확보 등 미래 전장에 대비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핵심 역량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 속에서 복잡한 국제 정세는 언제든 우리에게 위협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북한의 핵 위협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며 예측 불가능한 도발은 늘 우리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또한 주변국들의 군비 경쟁 또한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어 동북아시아의 안보 환경은 그 어느 때보다 유동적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튼튼한 안보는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우리의 생존과 번영을 위한 필수 불가결한 조건입니다. 우리가 밤늦게까지 편안히 잠들 수 있는 이유, 자녀들이 안전하게 학교에 갈 수 있는 이유, 기업들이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하고 국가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는 이유, 이 모든 것이 바로 튼튼한 국방력 덕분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우리의 국방력이 캄보디아나 태국처럼 불안정하다면 우리의 일상은 어떻게 될까요? 한순간에 혼란에 빠지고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입니다. 전쟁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앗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터전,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우리가 이룩해놓은 모든 번영과 문화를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캄보디아 마이너스 태국 국경 분쟁과 같은 비극적인 소식을 접할 때마다 결코 남의 일처럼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들의 비극을 반면교사 삼아 우리의 안보를 더욱 철저히 다지고 끊임없이 강화해 나가야 할 필요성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자유와 평화를 지켜낼 강력한 의지와 능력이 있습니다. 세계 최강의 국군 장병들이 국토방위의 최전선에서 밤낮 없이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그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에 우리는 오늘날의 평화롭고 번영하는 대한민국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굳건한 안보를 바탕으로 미래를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대한민국, 그 중심에 우리가 있습니다. 캄보디아와 태국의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국가 안보의 중요성을 되새기며 우리의 튼튼한 안보를 더욱 강화하고 발전시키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대한민국의 안보에 대한 깊은 이해와 자부심을 가지시고 우리 국군 장병들의 숭고한 희생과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평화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굳건한 국방력이 뒷받침될 때만이 진정한 평화를 누리고 번영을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적극적인 지지가 바로 우리 안보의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대한민국의 안보는 지금도 튼튼합니다. 그리고 그 튼튼함은 바로 우리 모두의 끊임없는 관심과 노력, 그리고 지원으로 계속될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 우리 후손들에게 평화로운 대한민국을 물려주기 위해 우리는 단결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대한민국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